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우리가 디모데 전서를 보고 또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 디모데 전서와 후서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은 뭡니까? 서신서죠. 편지였습니다. 누가 누구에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편지를 왜 썼습니까? 바울이 할 말이 있었거든요. 누구에게? 디모데에게. 디모데에게 꼭 해줘야 할 말이 있었기 때문에 편지를 쓴 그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에 있다가 마게도냐로 선교를 떠났잖아요. 그리고 나 대신에 누구를 불러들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를 불러들여서 에베소에서 사역할 수 있도록, 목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러분 이런 거죠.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는 디모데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다가 마게도냐로 떠나고 또 디모데를 에베소에 불러서 거기서 담임 목사로 그렇게 세워 놓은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해준 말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말을 우리가 말씀에 들었습니까? 1장에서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바울이 디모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야, 지금 에베소 상황이 어떠니? 라고 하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그렇게 해줬습니다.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1장에서 우리 말씀을 살폈을 때 이랬잖아요. 에베소는 다른 교훈이 많다. 다른 교훈. 특히 지금 이단들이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상한 종교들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에베소 지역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죠. 신화도 득실득실하다 거기 지금. 그러니까 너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그런 얘기도 이야기를 해줬죠. 그리고 족보를 가지고 서로 싸우는 거예요. 나는 어느 파 사람이고 나는 뭐 어떤 왕의 족속이고 나는 뭐 어떤 신의 족보를, 이런 거 가지고 막 혼란스러운 지역이 바로 그 에베소다 얘기를 하고 그것들을 자랑하고 있는 곳이가 바로 지금 에베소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디모데야, 현혹되지 마라. 거기서 현혹되지 마. 그리고 너는 착한 양심, 또 청결한 마음, 또 믿음으로 나오는 사랑으로 그렇게 사역을 해라. 그렇게 편지를 쓰면서 지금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선한 싸움을 싸워. 선한, 악한 것도 있는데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복음의 능력을 거기서 나타내라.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라. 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1장에서. 2장에서는 여러분 어떤 얘기를 이제 해주느냐. 그 내용이 오늘 말씀이에요. 1절 말씀 좀 한번 보시죠. 1절 말씀. 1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1장에서 여러분 쭉 그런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바울이 디모데에게도 어떻게 해라 라고 이야기를 쭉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뭔 줄 아니? 아니, 그 일들, 내가 너한테 알려준 일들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뭔 줄 아니? 라고 이야기하면서 1절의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간구와 기도와 도고. 간구와 기도와 도고. 다 같은 말이에요. 다 같은 말인데 결국에 뭐 하라는 거예요? 디모데야, 지금 네가 거기 에베소에 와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게 뭐다? 기도라는 거야, 기도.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디모데가 목회자입니다. 아니, 그 기도가 중요한지 디모데가 몰랐겠어요? 너무나 잘 알았어요. 디모데가 기도해야 되는 거 너무나 잘하고 기도 아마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게 바로 기도라는 것. 기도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럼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기도해야죠. 기도하는 거 알죠. 기도부터 해야죠. 신앙생활하면서 기도가 너무 중요한 거 아는데 그만큼 하지 않는 게 기도. 다른 바쁜 사역들이 많아요. 바쁜 사역을 막 하려고 합니다. 근데 기도 없이 그냥 내가 급한 일부터 먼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사역도. 아니, 처음에 교회 사역을 나한테 어떤 것이 주어졌어요. 막 신나게 합니다. 막 재미있게 막 하거든요. 뭐 할수록 할수록 신이 나. 근데 점점점 그 신이 신나는 게 오래 가지를 않거든요. 점점점 힘이 빠지는 거예요. 기도 한 번도 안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점점점 힘이 빠지고, 아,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고, 감사가 사라지고, 불만과 불평이 많아지는, 이런 코스를 우리가 뭐 한두 번 해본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매 힘들다 힘들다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힘들다라고 하는 이야기 하시는 분들을 잘 보니까 기도 없이 사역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겁니다. 내 힘이 다 떨어지니까 뭐 하는 거예요? 힘들다 힘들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이런 모습을 봤거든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초대교회가 나옵니다. 초대교회는 막 부흥하기 시작한 그런 교회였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예요, 여러분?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가 서로 이렇게 원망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문제가 생겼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보니까 이런 겁니다. 아니, 히브리파 과부들만 잘 도와주는 것 같은 거예요. 아니, 니네가 히브리파 사람들이니까 히브리파 과부만 더 챙겨주는 거냐? 라고 하면서 이렇게 서로서로 불만과 불평이 생기는 그런 일들이, 아니, 초대교회에도 이렇게 생겨났다니까요. 근데 그런 불평이 났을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사도들이 아, 그랬구나. 앞으로 그러면은 우리가 조심할게. 물론 여러분 그렇게 했겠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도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런 문제가 터졌을 때, 초대교회 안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했느냐 한번 보시죠. 여러분. 말씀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졌는가. 사도행전으로 갑니다. 사도행전 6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다시 한번이요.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에 문제가 생겼는데 사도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우리가 오로지 해야 될 게 있다. 지금 다른 것도 일도 많아가지고 바쁜데 그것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게 있다. 우리는 뭐 하겠다는 거예요? 오로지 기도하는 사역. 아니, 기도하는 사역, 그리고 말씀 사역하는 사역을 우리가 먼저 하겠다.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뭐 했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정말 중요한 것들을 잊어버리고 다른 것에 신경을 썼네. 그러니 우리가 우선순위를 다시 세우자. 그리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들이 깨닫고 그 일부터 다시 하기 시작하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다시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한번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가면은 오늘 본문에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2절 처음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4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6절에요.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해줘요. 반복되는 게 뭐예요? 모든, 모든, 모든. 디모데야, 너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위정자와 지도자와 심지어는 원수들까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죠. 하나님, 지금 제 기도도 하기 바쁜데요. 내가 기도할 제목도 너무 많은데요. 아니, 우리 식구들도 기도해야 되는데요. 조금 더 기도하겠습니다. 조금 더. 우리 교회까지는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아니, 모든 사람들까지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범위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아니, 범위가 너무 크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는 뭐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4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수요 예배 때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어디까지요? 모든 사람들까지 기도하는 거죠. 지도자와 위정자들까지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선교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위정자들, 지도자들, 선교 지역에 있는 사람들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기도하기. 그들도 하나님의 이 진리를 알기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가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모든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도 좀 보세요, 여러분. 7절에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바울이 알고 있어요. 내가 전도자가 되고 사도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세워진 거냐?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전도자가 되고 사도가 된 건 그냥 된 게 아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세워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 디모데야, 뭐 하라는 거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너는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이 진리에 이르도록 너희는 기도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기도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마가복음 9장 29절에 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다? 기도다. 제일 중요한 게 기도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일부터 뭐 하는 거예요? 특새하는 겁니다. 아니, 바쁜 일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아요, 교회. 근데 우리가 뭐부터 하는 거예요? 기도부터 하자. 우리 기도부터 하자라고 해서 내일부터 뭐 하는 거예요? 특새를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기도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압니다. 아니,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기도하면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난 중보자로 왔다. 나는 이 땅에 중보자로 왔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중보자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도 어떻게 하라? 기도하라. 너희도 기도하라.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기도하고 또 모든 사람이 구원을 이루도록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하라. 여러분, 그렇게 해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그 폭이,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부터 식구들, 교회에 이르기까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나라와 민족, 선교와 열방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